안녕하십니까, 레몬입니다. 오늘은 주영이랑 함께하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읽어. 야, 잠깐만. 야, 꺼줘봐.
어?
뭐야, 씨. 아, 야, 딴.
여기서
크리에이티브 블럭 파괴 금지. 설치 금지. 지정된 블럭 파괴 설치 가능. 맵 수정 금지. 저 지금 레고니에게 있습니다.
스토리 계단을 올라가.
저기 계단 올라가면 있습니다. 야, 뭐야, 야, 저기 웬, 아까 뭐 있었어? 야, 근데 아까 뭐 있었어?
뭐야?
야, 뭐야.
어이구.
감옥탈출 2 시작. 뭐야. 여기 히든 맵 아님.
여기잖아. 여기 감옥이었어?
히든 맵 아니래. 아니, 여기 그냥 만든 건가 봐. 여기 가자, 다시.
2인이래?
스폰. 야, 우리 스폰해. 야, 스폰해. 야, 빨리 일어나.
응? 감옥 진짜.
야, 빨리. 야, 갔다 깨어나.
스폰.
아씨, 갔다 깨어나. 야, 이제 깨어나, 깨어나, 깨어나.
어휴.
이게 스폰 된 거야. 죽었대. 됐어. 이제 푸시고 가자.
자.
야, 뭐 있냐?
응?
아, 뭐 없다.
잠시만. 제 크리에이티브 뭐,
야, 왠지 화로 뒤져보자. 화로. 화로 뒤져봐. 화로 뒤져. 야, 템파맨 있을지 몰라. <laughs> 숨겨진 막 그런 거. 감옥 탈출이잖아. 아, 야, 비켜봐.
오, 여기 없어.
꺼줘봐, 꺼줘봐.
없어.
없어? 어찌 없다.
응, 자, 자.
없네, 없네. 야, 가자.
히로빈?
어?
정신 쇼크 때문에 더 좋은 방에 살면서 좀 그러면 이제 죄수들의 저놈이
아, 그냥 내려놔. 비켜, 꺼줘봐. 히로빈.
계단이
정신쇼크 때문에 더 좋은 방에 살면서 어째 그런데 쯔쯔.
레버!
죄수들, 저놈이 스티브 씨 때문에 정신 쇼크를 얻었다면서.
레버, 레버, 저기 뭐 있어.
히로빈, 그럴 수 없어.
계단.
어쩌저쩌 숄라숄라.
같이 가자. 레버.
씨.
어, 레버.
야, 니 한 번만 죽어라, 제발. 니 좀, 아, 몰라. 현재 경찰 시점입니다. 야, 좀 죽으라고.
어, 싫다고.
죽으라고! 아니야! 야, 얘, 야, 아싸. 아싸. 나 여기 있어.
아싸, 위에서. 아싸, 나 위에서 태어나다.
나 여기 있어. 빨리 와.
아, 기다려.
잘 치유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녀석이.
아, 죽어! 그만해. 세상에.
어?
그만해, 자주 해야 될 거.
나 위에서 슬퍼됐어.
그치?
어? 짜증나 죽겠네! 짜증나 죽겠네!
좋아. 나 여기서, 나 스폰해야지.
나 끊어버려야겠다, 이 새끼.
누군데? 어,
이 새끼 뭐야.
뭐야, 그건 좀.
미친 새끼가 나한테 전화했어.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나도 스폰 그거 좀 가져가자.
스폰!
아씨! 아, 잠시만. 야, 나 와이파이 꺼야겠다.
아, 진짜.
와이파이 끌게. 이런 미친년.
빨리.
그래, 갈게. 아, 나 니 왜 나가냐? 히로빈.
아,
와, 다오기 이런 맛인가. 야, 우리가 히로빈이야. 히로빈. 내가 미쳤다고 말도 안 돼.
어.
이걸 벗어나겠어.
이거 안 돼요! 으아.
잠시만, 니 내 맵에 들어와봐. <laughs>
와이파이 껐어요?
어? 어, 맞다. 나 껐구나. 아, 미안해. 아이씨, 짜증나 미치겠네. 아, 딴 애가 자꾸 나대기. 아, 야, 빨리 들어와.
아니,
아, 딴 애가 자꾸 보이스톡을 보내잖아.
아, 왜,
내가 미쳤다고 말도 안 되지. 이거 내 벌어놔야.
안 돼요!
이 미쳤던 죽여. 어? <laughs>
어, 여보님!
어. 네? 야, 빨리 들어와. 잠깐만. 됐다.
맞아.
너 어디냐? 죽었냐?
아, 나 지금, 빨리 죽을 거야.
<laughs> 죽었냐? 야, 빨리 와.
기다려.
야, 스티브야! 죽었어?
응? 나 좀 이거 좀 캐서 죽으려고.
어떻게 된 거야?
기다리세요.
내가 부셔줄게. 좀만 더. 나.
나 어차피 죽을 건데.
응? 주실 거야? 주실 거야?
어디.
아, 좀 풀어야 되겠다.
아, 이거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빨리 와.
아, 피를 왜 여기서 태어나.
아, 세포 하라고 그니까 이 비보야. 야, 빨리 와. 야, 빨리 와.
기다려요. 가자.
이 띠끼야. 야, 가자.
에? 엘리베이터야?
일단 이거에 벗어나겠어. 야, 여기 뭐야? 여기 다시 올라가는 건가?
아, 뭐해.
어, 엘리베이터다.
너 탔어?
응. 아니, 그거 아니야. 니 뒤로 가봐.
여기?
아니!
<laughs> 여기?
거기. 응. 점프인가? 이 정도야, 뭐. 와. 여기 세이브하자, 세이브. 뭐야, 이미.
왜 세이브 있어요?
세이브 있어. 어? 왜 세이브 있어요라고 해? 아니야, 미친! 아씨. 아야, 얘 좀 진짜 조지라고. 하고 싶다. 아, 미치겠네. 야.
빨리 세이브.
야, 세이브. 아, 진짜 얘, 됐다. 야, 가자.
아, 됐다. 아, 어디로?
여기로. 아!
아, 아, 꼭 딸기 넘어간다. 너 때려. 아, 때리지 마.
남자? 야, 야, 야! 나는 스티브님 실력은 나 안 때렸다, 이번엔.
형, 네. 네 번째.
야!
네 번째.
야! 야!
레버님, 저기 노란색 오면 저 좀 <laughs> 때려주세요.
응?
여기 노란색 오면 좀 저
맘바라 밤밤바.
때려주세요.
야야야야. 야야야, 마.
아!
야야.
어?
어? 야야, 일로 와봐.
어?
야야야야, 나 봐봐.
어?
야야. 야, 블럭이 아니잖아. 블럭이 아니니까 괜찮겠지? 어?
어.
그겠지?
<laughs> 근데 어디서 나왔어요?
블럭. 어? 아니, 저기 있잖아, 저기 화살표가, 아, 저거, 그게 있더라고. 아, 야, 또 구해보자. 야, 소리 켜. 내 구해왔다. 야, 또 구했다.
어딨어?
아니, 저기 위에 보니까 있어. 딱 하나만 떼어야 돼. 하나만. 우린 달리 못하잖아. 아! 어, 했다. 아! 짜증나 죽겠네.
저? 아, 네.
야, 잠시만. 나 저기 좀 갔다 올게. 그, 아까 그 흙 때문에. 아까 그 흙이 있잖아, 흙이. 흙이 있잖아, 흙이.
예부님, 저 좋은 생각 났어요.
야야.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레버님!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야, 그렇게 반말 안 써도 돼. 아, 그렇게 그 존댓말 써도 돼. 야, 너 어디냐? 야야야야야야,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야야, 엄마. 야!
아, 네?
야야야, 나 봐봐. 야, 나 봐봐. 그 블록 다 만들어가지. 이건 블럭이 아니라 그 발광속도 그 딴 거의 종류잖아. 괜찮겠지? 짜줘. 딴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솔직히 같이 가야지. 이 형님이랑, 그치? 아씨, 야, 쟤 왜 저래?
네.
서분이래. 미쳤나봐. 아, 진짜 지가 쟤 입 닥치라고 하고 싶은데 쟤한테 들키면 망하니까. 핀, 핀.
더 부셔야겠어.
얘 더 부셔.